안녕하십니까. 오늘 마트에서 장을 봤는데 애호박이 너무 저렴해 가지고 애호박, 애호박으로 맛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광주에 보면은 애호박 국밥이 엄청 유명하거든요. 그것을 오늘 한번 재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완전 마트에서 오늘 땡 잡았습니다. <laughs> 자, 맛있게 애호박 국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애호박 두 개, 또 대파 한 두 대 정도, 양파 한 반 개, 또 당근 한 조금만 쓸 거예요. 그리고 매칼하게 하기 위해서 땡초 한 세 개, 이렇게 또 홍고추 하나, 하나 이렇게 넣을 겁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는 앞다리살로 준비했습니다.
아, 돼지고기 빠뜨렸다. 돼지고기 가...
아, 예. 아, 돼지고기 조금만 있다가 가져와. 좀 약간 더 얼어야 된다. 썰려고 하면은.
아, 그래, 썰어서?
어, 야채 먼저 썰어놓고 돼지고기를 최고 마지막에 썰려고.
음. 아,
돼지고기, 이거 돼지고기란, <laughs> 이게 애호박은 앞뒤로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게 너무 양이 좀 많을 수도 있는데, 좀, 음, 음,
많이 먹어. 야채는 많이 먹으면 좋잖아. 나 오늘 당신 이거 애호박 뭐 이렇게 한다 그러길래 엄청 좋아했는데.
어, 음, 나도 애호박으로, 애호박 몸에 좋으니까, 딱, 이게 약간 두툼하게 팔 밀리미터 정도로 두툼하게 좀 쓰려고.
일단 나는 무조건 야채 많이 들어간 게 좋아. 음.
응?
진, 그렇게 썰어요?
응? 왜? 어머, 이래야 안 쓰고, 어?
채 써는 거 아니야?
아, 이래갖고 채를 써야지.
이렇게 해서 채를 썬다고?
그럼.
동그란 원형으로 채 써는 게 더 빠 낫지 왜 반을 또 갈랐어?
아, 맞다. 내가 생각이, <laughs> 처음에 머릿속에, 아니, 나는 다른 걸 내가 생각을 하다가 이랬다. <laughs> 괜찮다, 이래도. 아,
양파는 좀 썰어.
파기름 낼까? 어서서기로. 됐지? 돼지고기는 앞다리살로 준비했습니다. 집에서 살짝 한 1시간 정도 냉동실에 넣어서 살짝 얼렸습니다. 이런, 이거, 이런데 절반 정도로 이렇게 딱 썰어야 돼. 예쁘게 나오잖아. 이렇게 살짝 흘려갖고 좀 약간 두툼하게 해야 되겠다.
음.
음, 어. 내가 그래서 돼지고기 쓰려고 칼을 너무 쌩 잘 갈아버렸어. 두 가지 양념 방법이 있거든.
잘 걸잖아. 음.
내가 고민을 했는데, 어, 자연의 맛과 그리고 우리가 대중들이 일반적으로 밖에서 먹는, 오늘 같이 날씨가 이렇게 비가 살짝 오는데 얼큰하게 칼칼하게 하는 대중들의 맛, 그렇지, 엠에스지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맛, 그렇지, 좀 자극적인 맛을, 그 두 가지 맛이 있는데 당신 원하는 대로 해줄게.
자극적인? 자극적인 거.
자극 너무 좋아하는 매칼 자극, 매칼 자극, 알았어.
약간 매칼. 응. 응.
음. 이 정도 하면 능성하게 됐다. 능성, 어,
와, 그 파를 다 넣는 거였어요?
나는 웍질 할 때가 최고 좋아. 기분이 좋아.
제가 당시 억지로 할 때 좋아하는 것 같아.
그렇지.
어.
어렸을 때 중화요리집에 짜장면집 살짝 그 가갖고 보면은, 아, 그 짜장면 그거 하는데, 그 주방, 주방에서 그 아저씨가 웍 딱 하는 거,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내가 요리에, 요리, 나도 요리가 엄청 하고 싶었거든.
응.
하루 볶았으니까 당연히 두 스푼, 한 스푼.
한 스푼. 좀 더, 조금만 생강가루.
돼지 지금 상태가 아주 좋아요. 돼지가 건강한 돼지예요.
아, 나 비계가, 내가 생각했던 비계가 좀 많았으면 했는데.
나 너무 좋아요.
아, 비계가 좀 있어야 되거든. 너무, 너무 크게 썰었나?
아니야, 좋아. 딱 씹는 맛이 있잖아.
어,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니까 저녁에 진짜 막 땀 흘려 일하고 와가지고, 손도 막 열심히 막 피곤해 떠들어 일하고 와가지고 집에 왔는데, 아주 푸짐한 고기 한 덩어리와 그 푸짐한 야채를 한 입에 넣고 오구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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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때 그 편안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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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뭔가, 아, 오늘 하루 끝내.
소설 쓰세요.
아니, 진짜 그런 느낌의 애호박.
소설을 쓰세요.
그런 느낌이라니까? 이 고기 하나를 보더라도 그런 느낌이 확 드는데?
별로. 호박 뜨고 다 이으면 돼.
그럼 아니, 물어보는 거라네. 향이 너무 좋다.
중국집이지. <laughs> 자, 고춧가루 여덟 스푼 정도 한번 해봐.
네, 하나, 여덟.
됐다.
네, 좋아요. 그, 이전도 고추장 한 스푼입니다.
고춧가루가 타잖아. 이렇게 물을, 물을 조금 넣어줘야 돼.
얼른 해야지. 아, 물을.
어, 어, 어.
근데 야채 볶으면서 나오는 물, 아니?
아, 그, 그, 그래도, 타, 어, 타니까.
아, 그래도 타니까, 오케이.
어, 그래갖고, 이래갖고, 그, 물 오백, 오백 밀리리터 넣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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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 어, 그 정도, 오케이.
미원 반 티스푼입니다. 한 스푼입니다. 굴소스. 한, 한 스푼?
어, 응, 이 정도. 내가 뭐 과학자도 아니고 뭐 요리하면서 그냥 생각, 음, 음.
아, 호박을 넣고, 음.
오백 밀리리터, 물 토탈 천오백 밀리리터다, 그러면은.
오백 밀리리터 더 넣어?
한 스푼, 네 스푼만 넣자. 이래가지고, 이제 호박의 그 깊은 맛과, 액젓의 그 깊은 맛과,
그거 자꾸 깊어.
이게 많이 깊잖아.
일단 두 스푼.
두 스푼, 후추 한 티스푼 집어넣고, 마지막 이거 넣고, 약간 짭조름하게. 아, 마, 진짜 맛있지?
네.
국물을 넣었어요. 엄마야.
아니, 건더기부터 넣고, 그 다음에 국물을 쫙쫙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맞다.
오늘따라 음식 참 잘 흘리네.
아,
맛이 어때요? 또 감탄한다.
매칼하고 칼칼하고 또 약간 좀 설탕 두 스푼이었기 때문에 한 스푼만 넣어도 되겠다. 좀 단맛이 좀 있긴 있네. 야채에서도 단맛, 호박에서도 단맛이 나오니까. 음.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이 광주에서 맛나게 만들어 먹는 애호박국밥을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애호박국밥 먹고 올 무더운 여름 잘 이겨냅시다. 화이팅! Good! 음, 음, 너무 맛있어. 음.